이상도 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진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대중교통 타고는 가기 까다로운 그런 곳을 한번 가보려고요. 오토바이도 있으니까. 예전에 한번 갔었던 딸락초입 그 반반. 거기 보면 이제 전망대가 되게 멋있게 돼 있잖아요. 근데 그 밑에. 현지 로퍼촌이 있어요. 이제 걸어서는 다니기 조금 민망하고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곳인데 이제 오토바이가 있으니까 걱정 없잖아요. 야, 오늘은 바람 진짜 많이 부네. 지금 옷을 엄청 두껍게 입었거든요. 근데도 안 더울 정도야. 바람이 엄청 시원해. 제 생각인데 한 2, 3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오늘은 좋은 걸 먹겠습니다. 왕이라사은 아, 저한테는 비싸죠. 먹기 4천 원 넘는데 아, 예. m 1 m 1 아. 내가 좋아하는 고추를 여기다 그냥 만놨네아 좋네 여기는 고추가 여유로워 매운 거 환장합니다 Y2. 커피하고 몸에안 좋은 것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이게.. 필리핀 사람들이 손으로 밥을 먹잖아요? 이게 그냥 막 집어먹는 게 아니고 가만히 보면 이것도 은근히 요령이 있어 친구들한테 물어봤죠 손으로 먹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그랬더니 아무리 소독을 해도 남들이 먹던 숟가로 먹는 게더 청결하지 못하다고 생각을 해요 보면 깨끗이 손을 씻고 자기 손으로 먹는 게 낫다 남이 먹던 숟가락 포크잖아요 어떻게 됐든 간에 저는 그쪽을 동의해요 저는 이런쪽으로는 아마 의견이 많이 갈릴거에요 손 씻고 와서 숟가락을 먹을게요 한국인이니까 정말 감사하게 먹겠습니다 커피 말고 밥으로 먹을게요 맛있는걸로 이거 이거 맛있는거 하나는 진짜 인정해 되 입맛 까다로우신 한국분들도 이거는 드시더라고 맛있다고 하고 손으로 먹는 게 좋은 게 꼼꼼하게 먹을 수가 있어 살을 다 발라먹을 수 있잖아요 손으로 손에 이런 게막묻어도 살을 깨끗이 닦으면 더 좋더라고요 이거 비위생적이라고 생각 안 해요 처음에 모르고 봤을 때는 그렇게 보이는데 이제 좀 살면서 이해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이게 낫더라고요 아우, 너무 좋다. 이럴 때는 조금 죄송해요. 저 혼자 너무 좋아서. <laughs> 이쪽에서도 거주하기 괜찮을 것 같아. 생각보다. 거리도 괜찮고요. 아, 오랜만에 온다. 완전 생초보 유튜버 시절에 여기 걸어서 들어가면서부터 카메라를 켰었는데. 야, 아, 내가스럽네 굉장히 평화로워, 요여기 와도. 뭐, 거의 시골이나 마찬가지야, 사실. 앙에스도 거의 뭐, 완전 도시는 아니죠. Excuse me. 뇽 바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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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 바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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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 바바바. 어. 바 바바바. 바바 오케이, 어딘지 알것 같다. 이쪽에서 여기, 아, 여기 말하는 거네. 아, 이씨 완전 비부장이잖아 아. 많꾸날봐거나네네 이거 맞아, 다들. 이로 이거... 이거... 이 저기 위에 올라가서 바람을 쐬야겠어. 저 높은데 있잖아요. 예전에 한번 제가 찍었죠. 그때 카메라 세팅이 잘못된 건지 너무 구형 구닥다리라서 그런지 솔직히 촬영 망했어요. 민망하더라고요 이거 이거 보시는 분들한테. 여기 계단 높은데 아우 저기 너무 좋아 근데 너무 힘들어. 내가 올라가기 전에 할로할로를 먹고 한번 올라가서 바람을 쐬야겠어요. 우리 착해 보이는 두 자매가 장사하는 할로할로. 할로할로, 꺼. 오케이. <웃음> 외국인이 오늘 경기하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나는 이거 진짜 나눔 유튜브 하고 싶어. 언젠가는 꼭할 거야. 이줄때 기쁨을 알았거든. <laughs> 여기서는 저 석고파이 뭐, 못 찾지? 없지? 먹는 걸 보고 싶어요. 네, 먹어 먹어. 가인까 가인 가인까나. 가인까나. 얼마나 맛있는지 우리나라 초코파이가 먹는 걸 봐야 되는데. <laughs> 어우 이씨킨봐비 오면 좀 위험하겠다 여기도. 안 놀라야 고 사딩이 뭐. 안 놀라. Wala apartment dito? Meron po. Meron? Pa. Saan? Ano sa baba. Ano sa baba. Pwede pa baba diba dito? Mang Sa kabilang meron. Mang lang? Motor, hindi pwede diba? Pwede Ah, pwede. Alam mo ba kung maka no? 3,000. Ah, 3,000 lang. Isang kwarto diba? Okay. Yung studio type? Studio type. Mm -hmm. na pa. Asan <laughs> halo -hal ko? Ah, wait. 가니까 나 가니까 무슨 거 가니까 맛사락마깔나는사따스 그래도 안녕. 사키 사파. 아, 트리안트레트. 와, <laughs> <laughs> 아, 300m로 올라간 거야 내가 그때. Panganay ka ba na? Apo. Hmm. Walang delikado dito? Delikado po, atrak. Ah, atrak? Yung iba, wala. Kahit yung gabi, walang ano, walang... Magpira ka? Oo. Magpira <laughs> wala ah, wala? <laughs> Mabait pala ka dito sa tao. Ay, <laughs> yung pupa, yung balibago? Mm-mm. Layo. Mm. Oo, oh, layo. Ano pala tawag yung ganyan? Ku-ku-ku... -gu oh, <laughs> Kamuso. Ay, gusto

Yan pala. Siguro 'yung tayo, so, sino kaya ginawa nat ng may-ukam. Ganun pumasa sa isip estudyante, 'no, kaya tatanungin niya, sabi. Pero wala nang makariba ko 'yan. Nga pala. Kasi may marami pupunta pala, pala. dito tas tanong ibibigay ang pangalan pagkita pagitan picture. may mm. utang. <laughs> Hindi ako mukhang pumayag. Hindi ka na ako nanini. Oo, ah, <laughs> ah, meron. Sa Mumbai, ah. Eh? Meron Mumbai dito. 마카노 할림바와, 빡, 이상리보. 원도 원두? 이상린고? 데덜왕보안 아, 덜 왕부안. 아, 원만 원맛이 있어. 주먹 내가 왔을 때, 이 아줌마가 겁에 질린 눈으로날 봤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난 깜짝 놀랐어. 나 이거 봤더니, 그 인도 사람들 있잖아요. 분바이라고. 이 오래 산 사람들은 다알 거야. 분바이라고. 그 이제, 일순으로 같이 하는. 그두터르테 대통령이 없애겠다고 한거 폭리 취한다고 돈 받으러 온줄 알고 내가 해봐 쓰고 있으니까 더 그렇게 봤나봐 아유 불쌍하다 진짜 이게 지금 15페스요 15페소 하루에 100원, 50원 이렇게 수금하러 오는 거죠 인도 사람들이 전잘 알죠 군바이 어디든 있어 어디든 심지어는 심지어는 바에도 가끔 돈돈 받으러 다니고 막 그래요 군바이들 귀여워 아우 불쌍해 아우 나 진짜 제가 이런 걸 좋아하지만 아좀 불쌍해 너무, 너무 전부 다 빚을 지고 살고 있구나 역시 에휴 모터를 어디다 세야 되나? 아우. 아, 오케이 이번엔 제대로 깔끔하게 화질이 나와라 어? 이 가게 없었던 거 같은데? 어떻게 보면 은근히 의미가 있네요 처음 구독자 없을 때 30명 정도? 3, 30, 40명? 그리고 카메라도 되게 오래된 거라서 화질도 안 좋았고 마이크도 변변치 않아가지고 잘안 들리고 그럴 테니까 이야 진짜 높긴 높다 다시 보니까 그 그래, 다리 운동 좀 해야 돼 태국에서 3개월 동안 있으면서 거기서는 엄청 걸어 댕겼는데 여기 오면 걸어 댕길 데가 없잖아요 걸어 댕겨도 위험하고 그래서 몸이 많이 무거워지고 자꾸 살이 찌더라고 예, 운동 삼아서 아제왔는데 힘들어 죽겠어요 맞아 그때 기억난다 그때 여기 있 여기 계시는 할머니가 여기서부터 180m를 했어요 근데 저 밑에가 팀온게 120m. 이제 알겠네. 근데 올라가고 나면 절대 후회가 없지. 저는 처음 유튜브 하다 보니까 정신도 없고 그냥 촬영하고 빨리 갔거든요. 오늘은 거의 해질 때까지 놀다 가려고요. 그냥 앉아서 이런저런 생각도 좀 하고 이건 나이를 떠나서 이 더운 날에 힘들 수밖에 없는 거 맞잖아요. 이거 나이 때문에 그런 것만 아니죠. 여기서 완전 가파로. 아, 이거 봐, 올라온 보람이 있잖아. 이번 화질에는 잘 보이겠죠? 300m 올라왔습니다. 300m 아직은 그래도 도관이가 튼튼해. 역시 아 너무 힘요헬 e l l o h 촬영 마쳤고요 저는 여기서 조금 더날 저물 때까지 그냥 좀딱 가고 싶네요 이렇게 바쁜 것도 없고 바쁜 거 편집백이 더 있겠어요 그리고 제가 앙헬레스에서 이렇게 오래 있는 적 거의 없거든요 그리 항상 그 이제 커피숍 제가 가는 곳이 있는데 아, 거기 앉아 있으면 이제 구독자분들이나 이제 시청 한번 이렇게 하셨던 분들 그런 분들이 와서 아는 체 해주시는 거예요 예전에는 나는 언제 그런 날이 오나 했죠 <laughs> <laughs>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분들께. 제가 일행이 있음에도 이렇게 와서 악수 한번 하고 가시는데 아 너무 좋고 커피도 이렇게 사주시고 하는 분도 계셨고, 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이 오토바이 때문에 이렇게 오래 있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기네요. 사할에서 오토바이로 섬 여행한다는 저의 그 희망은 다음으로 미뤄 될것 같아요. 거기서 오토바이 샀으면 또 괜찮았을 거야. 아 이제 후회 그만하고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